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여호와 경외해. 하나님 내 마음의 통치자 바른 길을 지켜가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여호와 경외해. 하나님 내 마음의 통치자 바른 길을 지켜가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샬롬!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이고 순종하며 잘 지냈나요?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기쁘고 시원케 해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해요. 이 시간에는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우리 들어봐요. 오늘 배울 말씀은 삼십삼 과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셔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셔요예요. 우리 함께 신나는 말씀 여행 떠나볼까요? 똑딱 똑딱 말씀 여행 Let's go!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상 칠 장 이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아스타롯 만세!
바알 신이시여, 복을 주세요. 복을 주세요.
아니, 저기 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을 섬기며 예배하라고 가나안 땅으로 불러주신 이스라엘 백성들 아닌가요? 어머머, 어쩜 좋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을 잊고 바알과 아스타롯에게 제사하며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되었어요.
어서 가자, 어서 가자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언약궤가 없으면 힘이 없어질 거야. 어? 안 돼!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기다니 안 돼!
이스라엘 백성은 엘리 제사장 때 힘센 블레셋 군사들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상징하는 언약궤를 빼앗기고 말았어요. 언약궤를 빼앗겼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언약궤를 가져온 블레셋에는 큰 어려움이 하나 둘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언약궤가 두려워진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인 아비나답에게 언약궤를 돌려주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궤를 예배드리는 성막까지 모셔오지 못했어요. 법궤는 이십 년 동안이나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 머물게 되었지요.
여러분, 이제 우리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이방신들과 아스타롯 우상을 다 버리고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블레셋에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다시 하나님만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미스바에 모입시다. 그리고 함께 기도합시다. 내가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할 것입니다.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은 그동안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회개했어요. 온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런데 저 멀리 블레셋 군대가 다시 이스라엘을 향해 쳐들어오고 있었어요.
저희는 나가서 블레셋과 싸울 테니 사무엘 선지자님은 우리를 위해 쉬지 말고 기도해 주세요.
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블레셋을 물리치고 오겠습니다.
사무엘은 어린 양을 잡아 번제를 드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사무엘이 예배하며 기도할 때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러 점점 더 가까이 왔어요. 그때였어요.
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사람 살려, 사람 살려! 하늘에서 우리를 벌하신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어요. 하나님 만세! 하나님 만세! 사무엘 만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그 마음을 돌이킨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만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길 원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사랑했어요. 하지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사랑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셨어요. 혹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나요? 그렇다면 이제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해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했다면 회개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이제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늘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